울 것 같다고? 우리 언니?
아니요.
유빈아, 너 T잖아.
아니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T도 울어요.
아니, T는 왜 울?
저도 T예요. 저도 눈물 많잖아요.
맞아요. 뭐라고요?
배유빈 사랑해요!
아니야, 위험해. 그만.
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어, 어, 어.
무슨 일이야?
울잖아! 누가 울렸어?
쟁아!
울어도 예쁘다.
그러니까 얘 우는 것도 예뻐.
울어도 예뻐.
진짜.
아, 그 말 들으니까 눈물이 쏙 들어가네요.
유빈이 우는 거 나도 봐야지. 나도 봐야지.
<laughs> 우선은 이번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날 준비를 하면서
어떡해.
그냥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연습할 때도 그렇고 멤버들이 진짜 제가 얘기를 많이 했지만 멤버들이 한마음으로 정말 준비 열심히 했거든요. 다들 바쁜데도 한 번 더 맞추려고 노력하고 다 같이 의견 많이 내려고 노력하고 그랬던 과정들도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고 <laughs>
울보다 울고.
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정리가 안 되는데 <laughs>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오늘 함께 이제 무대를 하면서 느낀 게 여러분들이 여기 계셔주시면서 응원도 많이 해주고 정말 많은 눈빛도 보내주고 이야기도 많이 해줬잖아요. 내가 열심히 지켜야 할 자리가 여기구나. 더 열심히 해서 무대로서 보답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보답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행복하면서 뭔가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. 그래서 그냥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제가 앞으로 더 잘할게요. 사랑해요.
그래.
나 다 울 뻔했잖아.
너무 청춘 영화 같았어.
아름답네요. <laughs> 아유. 유빈이 울지 말라고 다 같이 할까요? 울었으면 좋겠어요? 아, 반반이군요.
울어도 예쁘지? <laughs> 울어도 예쁘지?
자, 그러면 울어도 예쁜 모습 또 담아야 되니까 우리 놀이공원에서 하면 사진 또 남겨야 되잖아요, 프리들.
많이 찍어요.
그죠? 그럼 다 같이 한번 예쁘게 사진 찍어볼까요?
그래볼까요? 그럼 우리 그럼 모습 어떻게 찍어볼까? 카메라 들어와 주세요. 어떻게 뭐.